어떻게 해요?
뭘요? 이제 시작한 거예요.
시작하나? 아, 시작한 거예요?
예.
오케이.
예.
<laughs>
시작한. 아니, 나와도 괜찮아요.
음.
얘네 왜 안 뜨지? <laughs>
아이고, 이거 또 필살기를 또 씁니다.
아,
세 번째 필살기.
네. 세 번째 필살기.
다빈 씨 나왔고, 다현 씨 나왔고, 무비 누나 오셨어요.
아, 누나 인사 한번 그래도 싹 한번 또.
야, 음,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또 <laughs> 뵙는 거 맞나?
음, 음,
이렇게 구면이라서 응원하러 나왔습니다.
음.
<laughs>
아, 진짜.
단촐하죠?
아, 좋은데요, 뭐. 오브 타고. 오브 타고 좋은데, 왜?
예전에 이제 다른 데서 우리가 누나를 봤기 때문에 거긴 이제 한강뷰 쫙.
어, 어, 어. 그렇지.
오, 야, 우와.
파노라마. 아, 거기 좋았는데.
근데 이제 아까 누나 들어올 때 못 봤지?
뭐.
아,
<laughs> 지하실 view. 그러니까 지하로 두 계단을 내려옵니다. <laughs> 그래서 공기가 탁해요.
아, 그러네. 그런 두 개 내려오는구나.
두 개 내려왔어요.
그렇지.
잘 지냈죠?
아.
아, 네, 그럼요.
근황 뭐 있어요?
저 그날? 크게 대만 갔다 온 거?
대만?
대만의 그 넷플릭스의 성인물에 나왔던, 아, 성시경이랑 신동엽, 왜 말하면 안 돼요?
어. 아, 아. 오, 오.
동엽이 형, 동엽이 형.
아니, 돼, 해도 돼.
아, 좋아요.
그 두 분 MC 본 성인 플러스 물.
아, 그래. 아, 그거.
아, 그거.
성인 플러스 물. 거기에 나왔던, 대만 편에 나왔던 그 회사가 주최하는 이제 행사를 저희 회사가 이제 다 같이 갔죠.
아, 음, 음, 음.
난 누나 근황을 다 알고 있었어.
재밌어요.
왜요?
아, 마팔이잖아요.
아니.
마팔이잖아요.
아, 진짜 미친놈이다, 저거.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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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어, 어,
마팔이잖아.
누나, 이제 이게 섭외를 좀 하면서 제가 DM 드리고 했잖아요, 누나.
어.
네, 네.
그래가지고 DM 드렸는데 너 여기 동방예의지국 아니야? 이 인스타 DM 보내는데 또 팔로우 안 해?
아, 팔로우 해야 돼?
팔로 한참 있다가 오시던데? 눈치 보신 것 같던데?
약간 <laughs>
<laughs> 내가 그런 심리를 아는데.
어, 어, 어,
그래서 누나 거 팔로우 눌렀어. 근데 가끔 매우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
어, 어.
인스타를 켜. 근데 갑자기
아,
<laughs>
그치.
맞지 누나?
아, 주로 여친 있는 남자가 팔로우하면 안 되는 계정이잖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누나 그리고 약간 인스타에 올리는 사진들이 약간 몽환적이야.
몽환적이야? 눈을 반만 떠? 이렇게?
약간
아,
맞아. 근데 눈 반반 뜨긴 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요? 어,
진짜로. 약간 요구하는 게 졸린 듯한, 나른한 이런 느낌의 표정을 좀 요구하면, 예, 좀 반만 뜨죠,
일부러?
어, 어.
반만. 반만 떠야죠.
아, 쐐기야.
반만 뜨면 주고 싶은 그 이미지는 뭐야?
<laughs> 뭔가.
반만 뜨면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섹시하다는 건가?
섹시한데 좀 편안하게 섹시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섹시한 느낌.
와, 어렵네.
나른한 느낌.
자색 고구마야.
그러니까 <laughs>
<laughs>
<laughs> 편안하게 섹시한 게 뭐야?
아니, 원래 섹시라고 하면 1차원적으로 좀 이렇게 노려보고, 도발, 섹시 도발 이거 있잖아요.
아, 어.
그게 아니고 조금 이제 좀, 편안한, 릴렉스한,
편안하면서도 늘어지는
그렇지.
예, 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그건 쉽거든요, 섹시 도발은.
그렇지. 그리고
네.
어, 음, 음, 그렇지.
이런 거에 남자들이 더 미쳐. 왜냐면 약간 클럽 같은 데서 뭐 여성분들이 막
<laughs> 왜 갑자기 쳐다봐?
빰빰빰빰빰빰빰.
북경북경 막 북경북경 막 하고 있잖아.
어, 어, 어.
그러면은 나 약간 좀 다가가기 힘들거든.
아,
근데 누나 눈빛이 약간 투다리 눈빛이야.
아.
아, 나 이제 막차까지 다 끝났는데, 아, 누구
음.
<laughs> 누나 은행꽃이 하나 물고 이렇게 투다리 느낌으로,
없나? <laughs>
<laughs>
투다리 느낌으로 찍어. 은행꽃이 물고.
그러니까 나도 막 연락 한번 누나 드려볼까?
얼마나 좋아.
이런 마음.
그치. 소주 한 잔 생각나고.
소주 한 잔. 근데,
아, 투다리 느낌.
그렇구나.
투다리 섹시. 우리 컨셉 정해줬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누나 거 피드 팔로 그 뭐야 좋아요 누르는 거 한 번도 못 봤죠.
<laughs>
네.
좀 쑥스러워. 혹여나 내가 누나 거 누르면은 누나가 집에서 약간 으이구 이 새끼가
아,
아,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해요.
혹시 그럴까 봐.
그럼
그래 그럼 어떻게 생각해?
그냥, 그러니까 <laughs> 이 새끼도 똑같구만.
얘도 똑같구나. <laughs>
<laughs> 올리나 보나.
그럼 만약에 누나가 섹시한 사진을 올렸어.
음.
근데 누나도 약간 호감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사람이 좋아요 누른 걸 누나가 우연히 봤어. 그러면은 무슨 생각 들어?
어, 그러면 나도 좋아요 누르러 가야죠.
아,
아,
어!
진짜?
그래.
아, 그럼 인스타가 엄청 호감의 그런 표시인 거네.
스토리 보러 가고. 아, 그 바람도 제일 많이 필 수 있고.
그치. 누나 DM으로 사람 만나본 적 있어요?
없어요.
아, 누나 없구나.
아, 근데 좀 뭐라지? 겁이 많아가지고.
아니, 그 사람 거 들어가서 그 사람 그것도 볼 거 아니야.
아, 그렇긴 한데 다 가짜잖아요.
보긴 봐? 누나도 보긴 봐?
페이크라고. 인스타는 다 페이크예요.
아,
그래.
어, 다
진짜?
그럼.
페이크예요. 그냥 다 가짜 세상입니다.
가짜 세상이야?
네, 가짜 세상이에요. 허세만 가득한.
그치.
아, 누나도 딱 그 프로필에 얘 좀 생긴 것 같은데 이러면 들어가서 보긴 해?
음. 음. 아, 보긴 하죠.
오.
궁금하잖아요. 궁금하잖아.
그럼 내 거 들어본 적 있어, 누나?
어, <laughs> 팔로우하라고, 팔로잉 하라고 들어갔어요. 팔로잉 하려고 들어갔어. <laughs> 팔로잉 하려고.
들어갔다가 여기 지하실 표정 그대로.
으.
에휴, 뭐냐 이거. 지하실 감성이네 이거.
<laughs>
아, 그렇구나.
맞지. 아, 그래서.
아, DM을. 근데 그렇게 DM을 보내서 막 바람도 나고 만나기도 한다고 하면 뭐 누나는 답장에서 뭐 만난 사람 없다고 했잖아.
음. 음.
그러면 그게 안 될 것 같으면서 남자애들은 그거 다 보내보는 이유는 뭐야?
어, 그냥 하나만 걸려라. 하나만 걸려라.
진짜?
응, 하나만.
그럼 다 보내?
응, 보내요. 많이 보내. 그리고 DM으로 그런 계집질하는 친구들은 계속해요.
와.
계속. 계속 걸려도 계속하고.
근데 그 되긴 되나 보네. 하는 거 보니까.
어, 되긴 돼요. 되긴 돼요. 그렇게 적발한 친구들도 저 많이 봤고.
음.
너가 그렇게 의아해할 필요 없는 게 너의 모습이 온라인으로 바뀐 거야. 아, 이해되지?
아, 나는 오프라인에서 하는 거고
전적에서.
오프라인이고.
걔네는 온라인으로.
아,
아, 그래.
정확히 이해되지?
정확히 이해했어.
근데 이제 최근에 내가 뭘 봤냐면 인스타에서 그게 있었어요.
음, 음,
한 분이 인스타 DM 와가지고 만난 남자분이랑 이제 결혼 스토리를 올린
음, 음.
음.
거야. DM으로 사귀어서 결혼까지.
음.
어, 주작이야?
근데 댓글을 봤더니 댓글은 축하가 아니라 다 약간 아사리 판나 있어.
음.
아, 근데 그런다니까.
근데 아니 그러면 누나 너도 그렇고 DM으로 만나서 결혼하는 거,
응. 응.
음.
나이트에서 만나서 결혼하는 거 어떤 게 좀 이미지적으로 더 안 좋게 보여?
응. 나이트는 노력이라도 하잖아.
음.
돈 내지 가서 부킹 들어오면은 아 안녕하세요 맥주 주면서 양주 한 병 더 시켜 마로 고민해.
아, 맞네. <laughs> 개인기 해야지 또.
개인기 하지.
우리는 개인기 해야 돼.
시원한 국물이 콸콸콸 해서 웃는지 안 웃는지 눈치 봐. 그리고 또 친구랑도 싸워. 야 네가 아까 그렇게 해서 막 노력이 많이 들어가잖아.
그렇지, 맞지. 어, 우정 테스트.
이거는 이거는 완전 장려.
어, 에너지야.
음.
아, 맞네.
노력을 하잖아. 근데 DM은 집에 누워서 포카칩 쳐먹으면서 이게 나는 노력 안 된다는 거지.
안 된다. 그러니까 나이트는 인정인데 요거는 그냥 약간 낚시성으로 인정 못한다.
나이트 인정이지. 낚시성이지.
아,
그렇잖아 누나. 나이트는 그나마 누나 안 가봤다 그랬나?
아, 가봤어요, 가봤어요.
음,
아 가봤어?
한 5번 안쪽?
그래.
어,
나이트는 노력을 하잖아 남자들이.
응, 응. 응, 응, 응.
음.
근데 DM 노력을 안 하잖아.
어떤 게 더 약간 이미지상 안 좋아 보여?
둘 다 뭐 또이또이여가지고. 아, 둘 다 또이또이예요.
아, 진짜?
어 그래?
응.
근데 만약 이럴 수 있잖아. 내가 DM을 봤어.
응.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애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
어?
딱 들어갔어.
응.
봉사활동하는 사진.
응, 응, 응.
강아지 이렇게 안고 유기견 활동하는 사진.
응.
나 이 모습 너무 반했어.
응.
근데 내가 이 사람 연락할 방법이 없어. 그러면 좋아요 누르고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DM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너무 사람, 너무
그래?
그럼
케바케여가지고.
아,
나이트인데 반려견을 데려왔어.
응. 뭐야, <laughs> 미쳤어.
우리 자몽이에요. 예, 이래. 그럼 또 얘기 달라지지. 이 강아지 데리고 온 이 정성.
그러니까 정성.
어,
옆에 들어갔는데 배변 패드 깔려 있어.
응.
얼마나 그 정성스러워.
어필, 어필, 어필.
어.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
<laughs> 어, 여자애가 한번 만져봐도 돼. 네, 여기요.
네. <laughs>
<laughs> 머리 들이밀고.
어.
아, 그렇네.
야, 성공률은 좋겠다.
음,
성공률 좋지.
저희 자몽이 지금 산책할 시간이라 잠깐 한 10분만 나갔다 오실래요?
같이. 어, 어, 좋네.
그러면 100% 나가지.
나이트에 개 데려가는 <laughs> 미친놈 치고는 괜찮네, 전략이.
괜찮지?
어, 나쁘지 않네.
그래.
아,
하여튼 인스타 보면은 열심히 하는 애들 많아 근데.
음. 아, 맞아.
DM이나 나이트나 또이또이다.
느낌에 그래요, 느낌에.
아, 근데 그 안에서도 또 진정성 있는 사람들은 있어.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그래.
이미지상 그렇다는 거지.
이게 맞는 말이야.
이미지상. 사람 뭐.
몇몇이 물을 흐리니까 그래.
맞아, 맞아. 인연은 또 따로 있습니다.
어쨌든 누나 인스타 이야기.
음,
아, 근데 진짜 활동 열심히 하더라고 누나가.
음.
지금 직원들 더 늘었어 누나?
아, 비슷해.
비슷해요?
똑같아요. 예, 똑같아요.
비슷해?
누나 대표잖아 또.
와. 어, 그니까.
모델분들은 계속 들어오시는데, 뭐 직원은 아니니까, 개념이.
음. 그럼 누나 일할 때는 지금보다 좀 더 무서워?
어?
지금보다.
무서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래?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유해?
아, 촬영장에선 되게 유해요.
화내고 혼내킬 때는 어떻게 해, 그럼?
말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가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오!
야, 이게 더 무서워.
어, 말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가? 이렇게.
그러니까 더 볼 일은 없으니까.
집에 갈래? 이렇게 양현석처럼.
<laughs> 지영아, 너 10년 연습하고 집에 가래?
<laughs>
<laughs> 뭔지 알지?
무서워. 찢어진 눈으로.
<laughs>
개 무섭다고. 어떻게 집에 가라 그래?
<laughs> 어?
아까 그냥 이제 정리하시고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예. 그냥
개
무섭다.
가라고요.
무서워.
뭐 이유를 알려줄 필요도 없고, 예.
와, 진짜 무섭다.
더 안 볼 거니까 어차피 그냥 가라고 해요.
와,
야.
그 중간에 간 모델들도 한 2명 정도 있는.
세다.
2명?
걔네는 뭐 능력 부족이 아니라 태도 문제.
태도, 태도.
어떻게 태도?
태도? 뭐
아, 더워. 언제까지 해요? 이렇게?
<laughs> 아니 뭐 이게 뭐 매니저라고 해놓고 데려와서 남자친구였던 거죠.
<laughs> 이런 애들도 있어?
아이.
아, 뽀뽀해.
촬영장에서 막 그런, 막 약간 막 스킨십도 좀 진하고 이러고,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에 제가 제일 화났던 게 매니저라고 이제 왔으니까
아.
왔어.
어.
그 자기도 이제 자기 여자친구였던, 그러니까 여자친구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간섭하고 싶은 거예요.
그치.
의상 같은 거.
음,
와가지고, 아, 요 의상은 어쩌고 저쩌고 계속, 계속 태클 걸고, 여자애는 또 잘 못하고, 그래서 그냥
그거 곽수산 스타일이네.
그치.
가시라 그랬어요.
또 촬영 중에 잠깐 쎄해서 보잖아? 뒤에서 남자친구.
그러니까.
저건 너무 선 넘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은 <laughs>
잠시만요. 쉬었다 갈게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고서 아, 자기야 나 집에 갈래. 아, 나 기분 나빠. 이러면 또 투닥투닥 아, 가지 마, 일이잖아. 또 이지랄하고 있다고.
나 이런 일인지 몰랐단 말이야. <laughs>
아, 연인 데려와가지고 남자친구랑.
막, 예, 많아요, 많아요.
아.
와, 현장 이렇게 데려온 경우 있구나.
근데 스킨십은 괜찮지 않아?
있어요. 아, 근데 촬영, 그러니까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뭘?
그러니까 스킨십을 막 하고 남자친구랑 노느라고 뭐 옷도 갈아입어야 되고 나와달라고 하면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고 스태프들은 기다리고 있고 이런데 뭐 공과사 구분이 안 돼서.
아, 음, 음, 음. 아,
주로 어린 애들이죠? 그런 애들은?
아, 그쵸. 응, 그쵸.
음.
거봐.
응.
아휴.
촬영장 한번.
그리고 아예 뭐 펑크 내는 친구들도 있고.
진짜?
응.
안 나와?
응.
그럼 어떡해? 스태프도 다 있는데.
그거 어쩔 수 없죠. 응.
와,
그래서 계약서를 쓰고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그 초반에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응.
와, 누나 산전수전 다 겪었구나.
사진 다 찍고 다 보정해놨더니 엄마가 싫대요 그러면서 안 한 사람도 있고.
음, 진짜?
촬영해놓고
응, 촬영 비용이랑 다 들어갔는데 엄마가 너무 야해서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다.
그러면 어떻게? 그거를 어떻게, 뭐 그냥 권한이 있어? 올릴 수 있는 권한이 있어? 아니면 동의를 꼭 해야 되는 거 아니 뭐야?
계약서를 작성한 이상은 이제 저한테 권한이 있는 건데.
있는데, 그래도.
예. 예, 예, 그래도.
아, 와, 착하다, 누나.
굳이 또 이래놓고 누나 집에 가는 길에 오늘 찍은 거 <laughs> 영상 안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요거 보고, 아, 오늘 고양이 나 잘못한 것 같아.
<laughs>
엄마가 안 된다, 이러면서.
근데 올리지 말아달라.
이러고 문 열고 나가는 남자애가 밖에서 다 들었는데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누나는 그렇지 않지.
아,
아, 누나는, 아,
누나는 so cool이야, cool.
그럼요, 그럼요.
So
쿨이야.
아,
cool.
아, 대표, 대표야, 대표.
진상 되면 안 되니까.
아, 멋있네. 자, 알겠습니다.
아, 오늘 덥다잉 여기.
덥네. 누나 덥지 않아요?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응.
아, 누나 괜찮아 보여.
<laughs>
<laughs> 우리는 우리만 껴있고,
<laughs>
너무 니트, 너무 니트.
너무 덥네. 아, 이거 안 킨 건데.
안 낀 건데?
이따가.
그래.
자, 근황 딴 거 없고.
자,
<laughs> 네네네. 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알았어요. 아, <laughs> 알았어.
<laughs> 존나 근황 강요해.
<laughs> 아, 뭐.
<laughs>
뭐 하나 어제 뭐 먹었어?
<laughs> 예. <laughs>
<laughs> 얘기해봐.
남자친구.
네?
남자친구.
있죠. <laughs>
생겼어?
아니, 원래 있었어요.
예전에도?
어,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굳이 말 안 해도 되는 정보는 굳이 말 안 하는 게 좀 있어요.
우리는 뭐 구독자 없다고 지금.
얘기해도 돼?
아니, 아니, 아니. 사연에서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왜 얘기해줬어?
나는 거기서. 아, 여기서? 아, 그래도 구면이니까.
아,
아, 최초 공개.
구면이니까. 씨, 뭐, 최초 공개야.
최초 공개네. 박무비 남자친구.
아니에요. 아니, 인스타에는 티를 내요.
아, 진짜?
아까 연애 중이라는 건 티를 내고, 뭐, 상대방이 누구.
어떻게 티내, 그건?
그냥 뭐, 쉽잖아요. 뭐, 손잡고 있는 사진, 뭐, 데이트하는 것 같은 사진, 이런 거.
진짜.
응.
왜 난 못 봤지? 딴 것만 봤나?
<laughs> 눈길이 가는 건 정해져
<laughs>
어.
있거든.
아, 그래, 못 봤지?
너 손잡고 있는 거 네가 보겠냐?
아, 그래. 얼마나 됐어요, 누나?
2년 돼가요.
엄청 오래됐네.
네, 2년 돼가요.
오래됐다.
우와, 진짜.
진짜.
우와.
<laughs> 이렇게 업데이트
아쉽네.
<laughs> 뭘
되셨어요?
<laughs>
아쉬워.
업데이트 되셨어요?
어?
업데이트 되셨어요?
그때는
무슨 업데이트?
연애, 둘 다 이제 아픈 지 얼마 안 됐고.
뭐였어요, 상태가? 아, 아닌데?
아픈 지 얼마, 어?
아, 너도 거짓말했네, 그럼.
아픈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그때? 아프다고.
자, 아, 무비 누나, 아, 남자친구도 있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왜? 왜? 어, 네네네.
<laughs> 남의 건 다 물어보고 내 건 얘기 안 해.
있다고. <laughs> 내가 잘라버려.
양아치다!
아,
도려내버려. <laughs>
아, 행복해요, 남자친구랑?
네, 행복해요.
불만 없고?
네, 전혀.
싸우기도 싸워요?
아, 잘 안 싸워요.
와, 그거 누가 붙인 거예요?
진짜?
상대방이.
진짜?
네. 아, 저는 좀 잘 싸우는 편이긴 해서.
누나 뭘 그렇게 잘못해, 주로?
응?
누나가 뭘 그렇게 잘못해?
저는 잘못 안 해요.
응.
근데 왜 상대방이 붙여?
아, 그러니까, 제가 조금 잔짜증이 많아가지고.
아, 진짜? 예민해?
예, 예민해요.
아, 내가 예전에
음,
응.
저기 그 한국경제 다닐 때 그 아나운서 준비생 중에 친구가 있었어.
음,
응.
누나랑 되게 비슷하게 성격이 너무 좋은 거야.
응. 어.
진짜 성격이 엄청 유하고 둥글둥글하고 재밌고 유쾌하고 되게 호쾌하고.
응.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잔바리하고 투다리에서 나갔는데 바로 앞에 왕궁 번쩍번쩍 이렇게 있길래 같이 들어갔어.
어,
그랬다가 그날로 사귀었어. 왜냐면 난 얘 성격이 너무너무 좋았거든.
음,
어.
근데 심지어 얘의 언니가 저기 어디 회사 아나운서야.
음.
어.
그래가지고 어 그래, 우린 준비생이니까 어 그래요 저 해가지고 사귀었어. 근데 얘가 사귀니까 180도 변하는 거야.
어.
아,
어떻게?
친구로서의 성격이랑 연인으로서의 성격이 두 가지가 있는 거야.
안 돼!
어떻게.
그래서 연인으로서는 너가 내 남자친구니까 내가 찡찡대고 내가 어리광 부려도 받아줘야 돼라는 인식이 좀 깔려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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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걔가 보고 싶어 이랬어. 내가 나도 이랬어.
잘못됐어?
삐졌어? 어.
너무 너무 깔끔한데?
너무 깔끔하지?
어.
근데 아, 좀 싫다 이러는 거야.
응.
<laughs> 왜?
왜냐?
음.
보고 싶다 이랬으면 나의 답변은 나도 보고 싶은데 내가 있다 너네 집 앞으로 갈까까지가 걔 문장법인 거야.
나도. 음. 음.
왜 너는 뭐 보고 싶다고 보러 안 와?
아. 음.
왜 너는 수동적이야?
음.
와, 내가 친구로서 알던 그 성격이랑 정반대인 거야.
어.
그래가지고 아, 난 누나가 사귀어도 예민하지 않고 좀 둥글둥글하고 되게
음.
음.
그럴 건 줄 알았는데 잔 짜증이 많다고 하니까.
그 잔 짜증이 뭔데 누나가 주로 그냥 내는 거?
<laughs> 대중 없는데요. 그냥 짜증이 나면 나는 내는데.
아, 그래?
음.
아, 왜 이렇게 숨을 크게 쉬어?
아, 근데 <laughs> 아니, 저 근데 진짜 옛날에 딱 이랬어요.
약간 <laughs> 아, 왜 입으로 숨 쉬어?
딱.
음.
딱 방금
얘기한.
음.
네가 내 남자친구니까 그러니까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줘야 돼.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laughs>
음.
좀.
행복하게 만주.
어? <laughs> 행복하게 만들어줘야 돼.
<laughs> 아, 만들어줘야 돼.
만들어줘야 돼.
네, 그런 게 있었어요.
20대 때.
네.
근데 지금 성장했네.
네네. 그런 건 없어요.
아.
옛날에는 좀 심했어요.
근데 또 행복하게 만들어주면 좋지?
그럼요. 그거야 행복하게 해달라고 쫄르는 건데.
어.
근데,
어.
근데 그거를 의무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고맙게 생각한다는 거지. 성장했을
옛날에는 좀,
아.
때는.
옛날에 진짜,
좀 지랄 맞았어? 근데 20대 때 원래 여자애들이 그런가 봐.
아유,
20대 초반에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전 남자친구들 보면 다 사과하고 다녀야 돼요.
연애 못 해봤어.
사과하고.
아, 진짜?
음.
그냥.
그게 많습니까? 한 트럭이에요?
근데 진짜 좀 깊게 사귀어야 그런 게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한 트럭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한
아.
아, 약간 짧게 만나면은 그냥 뭐 그런 거 짜증 낼 틈도 없이 헤어지고.
6, 7명 정도. 네, 그냥, 예.
길게 만나면,
네, 길게 만나면 조금 편해지니까 그런 게 있는데 많이 어렸을 때 많이 그러고 좀 반성 많이 했죠.
그러면 제일 그 남자친구가 어떻게 해줄 때 제일 행복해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서?
어.
말 안 해도 알아서 척척. <laughs>
어, 사랑 표현도 지금도 많이 하셔?
알아서 척척이 뭐야? 제일 어렵다.
응. 사랑 표현이요?
사랑 표현.
많이 하죠.
그러니까 말로든 행동이라든 뭐
예, 예. 저는 무조건 다 표현하죠.
누나는 사귀면 애교 형태로 나가? 어떻게 나가? 저기요 이렇게 나가? <laughs> 아, 얘가 그러거든.
난 그래.
어.
오, 여보.
근데 <laughs> 아찔하다.
오, 나 이제 밥 먹.
<laughs> 아찔하다.
아, 배불러.
<laughs> 아찔해.
아, 취했어. 아, 취했또.
취했또.
택시기사님, 무서워. 130 무도워, 무도워.
중국인 아니야, 중국인.
<laughs> 오, 무도워.
취도.
오, 카카오 블루 무도워요.
어.
블루, 블루. 내 마음 블루바링. 어.
요렇게 비슷해요?
<laughs> 야, 비슷하겠냐?
<laughs> 이걸 보여주고? 이걸 보여주고? 예.
아니, 요게 약간 애교 많은 연인들은 요렇게 대화 많이 하더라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좀 상대방 따라 변하는 것 같긴 해요.
음.
응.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이렇게 과하진 않고.
예.
아, 그래?
응.
너 왜 안 하는 척해?
저는 여보세요?
예, 저기 또 뒤에 가서 오, 또, 또, 그때 또.
뭐 민준이? 그래. 아, 알겠다. 밥 먹고 들어가라. 딱 난 이래.
네. 얘 진짜 대외적으로.
응?
얘
상남자.
여보세요?
여자친구 있잖아요.
아,
그러면
응.
취했을 때 전화하지 말랬지?
오, 오, 짜짜야, 오,
뭐야?
말도 안 돼.
오, 뭐 해 또, 오, 나도 이제 촬영하려고, 오.
내가 언제 그래. 너 이게 말이 돼? 아니, 방송인은 이래서 문제야.
진짜로.
내가 어떻게 그러냐고. 말이 되냐고.
이거 아니야, MSG.
보고 있는 그분들 아시죠?
MSG 말도 안 되지. 상상할 수 있어? 상상할 수 없잖아. 말이 안 되지.
모르죠, 그건.
근데 이런 애교 있는 남자 괜찮지 않나?
수산이 근데 진짜 그래.
애교 있는 남자 좋아요.
그치?
응.
그럼 이렇게 애교 있어도 진짜 사귈 수 있어, 이렇게?
이건 좀 과하지 않나요?
<laughs>
말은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오늘 같이 오신 분인데 솔직히 이런 애교 어때요?
<laughs>
잘생기면 돼요.
와!
어.
와!
예.
잘생기면.
얘 정도면.
죄송해요.
<laughs>
와!
<laughs> 죄송해요.
좀 이상해요.
어느 정도 와꾸면 고 됩니까?
제이슨 모모아, 아쿠아맨.
아쿠아맨.
아쿠아맨이 <laughs> 수영장 가지고 놀러
아쿠아맨.
<laughs>
갔어요. <laughs> 구해주세요.
오, 오, 손가락 지문 쭈글쭈글 지크 어그 지크 어그.
아, 제이슨 모모아. 아, 그분 좋아하시는구나.
음.
아, 근데 상남자가 약간 그런 애교할 때 좀 귀엽긴 하지.
어, 맞아요. 좀 약간 반전.
아, 그래.
반전 느낌.
그렇지. <laughs> 아, 왁구 따라서 다른데 안 된다.
디자인.
나 어떻게 뚫고 나가야 되냐 이 세상을.
<laughs>
<laughs>
미안해.
네.
잘 사귀시기 바랍니다. 지금 잘 맞는 분이랑 잘 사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새삼 고맙네. 새삼 고마워.
고맙지. 엄청 고마워. 항상 고마워해야 돼.